어, <clears throat> 지금 앉아있을 때, 음, 그 마음이 <clears throat> 고요하고 평화롭죠. 네. 고요하고 평화로운 그 마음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 느낌, 또 그 마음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 좀 쉬고 싶거나 마음이 힘들 때 에, 마음을 좀 쉬고 싶고 에, 편안하게 어, 편안한 그런 마음이 되고 싶다 이렇게 할 때는 어떻게 해요? 지금처럼 하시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네. 내가 좀 <clears throat> 어, 조금 쉬고 싶다, 에, 고요하고 평화로운 에, 그 시간을 좀 갖고 싶다 이럴 때는 어떻게? 좀 전에 한 것처럼 그렇게 에, 그거를 우리가 알고 있는 거하고 어, 모르고 있는 것은 이제 우리가 쉴 곳을 알고 있는 거하고 쉴 곳을 모르는 거하고의 차이가 있어요. 예, 우리도 늘 어디 살다가 어디 아, 뭐, 어, 뭐 여유가 있으면 어느, 어느 곳에 그 뭐 자기 어떤 휴식 공간, 예, 편안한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데를 구하기도 하고 찾아가기도 하는데, 음, <clears throat> 예, 그건 이제 다 그럴 수가 없으니까, 예, 우리가 어, 결국은 편안한 것은 어, 몸이 불편할 정도만 아니면 언제든지 우리는 마음이 편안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예, 뭐 너무 춥거나 너무 덥거나 너무 춥거나 너무 덥지만 않고 너무 배가 고프거나 어, 너무 음, 그러지만 않으면 우리는 이미 어, 편안할 수 있는 조건을 다 갖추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충분해. 예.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그 마음을, 편안함을 만나는지를 우리가 이제, 예, 우린 다 그걸 알고 있는데, 예, 그걸 이제 다른 데서 자꾸 찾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느낌을 기억해야 돼, 이제. 예, 언제든지 그 느낌을 찾아갈 수 있게. 예. <clears throat> 종 한번 다시 쳐봐요. 자, 막 산만하다고 좀 쉬고 싶어 이럴 때 음. 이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 산만하던 그런 것을 내려놓는 거예요. 내려놓고 음. 음. 이렇게 아, <clears throat> 뭔가 잡아당기면 긴장하고, 긴장하면 경직되고, 경직되면은 스트레스가 되고, 경직되면 아, 얼굴이 굳고 몸이 굳고, 어, 이제 소화기관이 굳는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제 순환이 안 되기 시작하고, 어, 그러면서, 어, 소통이 안 되기 시작하고, 어, 그러, 그러면서 이제 얼음이 되고, 얼음이 얼음이 되면 서로 부딪히면 어떻게 돼요? 서로가 큰 상처를 입게 되고. 그러니까 우리 마음도 똑같다는 거예요. 음, 이렇게 가고 싶, 하고 싶은 마음하고 저렇게 하고 싶은 마음은 항상, 항상 우리 마음은, 어, 뭐 수백 가지로 일어나겠지만 크게 일어나는 건 두, 두 마음. 결국은 두 마음으로, 어, 이쪽 마음과 저쪽 마음. 결국 두 마음이, 어, 견고해지면 이, 그, 어, 부딪히게 되고, 그것이 커지면 번개가 치게 되고, 어, 번개가 치게 되면 이제, 어, 불이 나기 시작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 마음은 계속 불타기, 불을, 불을, 불이 타기 시작한대요. 그래서 <clears throat> 결국은, 아, 기본적으로, 어, 항상 우리 마음이 갈등, 힘들다, 불편하다, 괴롭다라고 할 때는, 음, 우리 대념처경에도 나오지만 항상 두 가지 마음, 음, 두 가지 마음이 우리를 힘들게 한다. 예, 두 가지 마음이 힘들게 하는데, 예, 두 가지 마음을, 에, 그 두 가지 마음이 서로 막 가려고 이렇게 많이 잡아 당길수록 우리는 고통이, 마음의 고통이 더 커지더라. 예, 그거를, 예, 부처님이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어요. 예, 그럴 때 우리가 좀 쉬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요? 어떻게 좀 전에 그런 것처럼 두, 두 마음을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놓, 놓을 수밖에 없죠. 예, 고무줄을 팽팽하게 당기면, 어, 긴장감이 있지만 그 고무줄을 놓았을 때는 어때요? 예, 우리는, 음, <clears throat> 원래, 원래로 바로 회복을 한다 그래요. 고무줄의 탄력성처럼 우리 마음도 그런 탄력이 있는데, 에, 긴장할 때는 경직되지만 그걸 내려놓을 때는, 에, 원래 편안한 모습으로.
어, 지금 옆에 있는 사람 한번 봐봐요. 어때요? 긴장하고 있어요? 어때요? 긴장 안 하고 있어요? 음. 왜 긴장 안 하고 있죠? 어, 아무것도 어, 고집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음. 아무것도 고집하지 않기 때문에. 에, 그런데 에, 서로 긴장을 하는 경우에 한번 봐요. 음, 긴장을 하고 서로를 쳐다보면 어떻겠어요? 편안하겠어요? 어, 공격적으로 느끼겠죠. 에, 서로가, 서로가 공격적으로 느끼는 거예요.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원하는 게, 어, 불편한, 불편한 세상을 원하지 않는다면 고요하고 평화롭고 평화로운 세상을 원한다면 평화로운 세상으로 가는 길은 뭐예요? 예, 고집하는 것을, 예, 서로 내려놓을 때 우리는 평화롭게 살 수 있대요. 개인과 개인의 관계도 결국 어때요? 평화로운 길이 있고 하나는 불편한 길이 있어요. 음, 우리는 어떤 길을 가죠? 어, 그때그때 달라요. 어, 근데 언제 다르냐? 에, 자기, 자기를 고집하는 생각이나 감정이나, 에, 욕구나 오온이, 고집하는 오온이 나타날 때는 양보하지 않아요. 음. 고집하는 것이 올라왔을 때는 양보하지 않아. 예, 그럴 때는 어떻게 돼요? 불편해지기 시작하는 거지. 사람들이 다 그런 그 생각이나 이런 건 다를 수밖에 없는데 그 다른 것들을 서로가 고집하면, 고집하면 어떻게 돼요? 긴장이 되죠. 긴장이 되고 경직이 되면 그 사람과의 관계가 뭐가 되죠? 스트레스 관계가 된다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지. 음. 그래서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음, 상대방을 음, 잡아먹으려고 해. 거의 잡아먹어서, 어, 완전히 씨를 말리도록. 그래가지고 다시는 살아나지 못하게 완전히 제거해야만이 아, 내가 편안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죠. 그런, 그런 길을 가요. 우리의 중생의 길이라는 거는 그렇게 하-, 하려고 해. 그렇게 해야 완전히 평화로워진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근데 그렇게 하려고 하면 상대방이 어떻게 해요?
죽어주나요? 네. 항상 우리는 평화를 얘기하죠. 평화를 추구해. 뭐, 아, 남북 통일 좋아요. 좋은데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상대방을, 상대방이 죽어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상대방이 그 고집을 완전히 놓아주기를, 내 방식대로 해주기를. 그러면 상대방이 그렇게 해주나요? 어, 그렇게 하면 할수록 상대방은 어때요? 어, 네가 죽어라. 어, 그러면 내가 그 평화로워질 텐데 왜 네가 고집을 부리나. 어, 우리 일법행하고 딸하고도, 아, 일법성이요? 아, 일, 일법행 어디 갔노? <laughs> 일법성하고 딸하고는 가끔 안 그러나? 아, 그래. 요즘엔 안 그래. 음, 그 요즘엔 안 그러는 게 표가 나요. 그 옛날에는 아주 심했거든. 아니, 심한 게 아니고 옛날에는 자주 볼 수 있었어, 내가. <laughs> 근데 지금은 이제 거의 보여지지 않더라고. 어, 이제 많이 컸어요. 음, 우리 두 모녀에게 박수 한번. 네, 어, 오랜 시간 봐왔어요, 그죠? 어, 우리 딸이 아기 때부터 한 십몇 년을 봤으니까 이렇게 이제는 성인이 돼가지고 엄마하고 잘 지내는 게 참 보기 좋고, 요즘은 거의 안 싸워. 거의 안 싸워. 어, 이제, 예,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음, 우리는 다 자기 생각이 있죠. 자기 업이 있어요. 그게 오온이라고 하는데, 그게 따님도 같은 상황을 보잖아요. 왜 우리가 그 부모와 따, 자녀, 자식이 함께, 함께, 어, 살지만, 어, 왜, 왜 그 한 달만 있으면 싸우려고 하지? 왜 그래요? 같이 있다는 거는 같은 상황을 자주 본다는 얘기거든요. 같은 상황을 보는데, 같은 상황을 볼 때 뭐가 나타나요? 어, 저, 나, 내 편인 줄 알았더니, 나랑 생각이 같은 줄 알았더니, 같은 상황을 볼 때 뭐가 자꾸 나타나는 거예요? 나하고 다른 게 자꾸 나타나는 거예요. 다른 생각과 다른 느낌과 다르게 자꾸 하고 싶어하는, 어, 이런 것들이 없는 줄 알았는데 같이 있다 보니까 그게 자꾸 나타나요. <clears throat> 근데 그럴 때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중생의 습관은 음, 내 중심으로 어, 예, 그 상대방을 완전히 깔아뭉개가지고 <laughs> 점령을 해야 평화가 올 거라고. 예, 그게 이제 중생의 음, 오랜 이제 습관이고 자동화된 방법이래요. 그런데 에, 이제 부처님, 불교 부처님은 어떻게 하라 그래요? 그런, 그런 나를, 나, 그런 어떤 상황이 됐을 때 일어나는 그런 마음을 그 일어나는구나라고 조견 비추어 본다고 살피는 거예요. 살피기만 해라. 그러니까 저 사람한테 먼저 그, 어, 저놈이 바꿔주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어, 그 사람을 통해서 뭘, 뭐가 나타나는 걸 보는 거예요? 내 마음을 보는 거죠. 음. 그 사람을, 그 사람, 그래서 그 사람이 나의 거울이 되는 거죠, 이제. 그 사람을 통해서 뭘 봐요? 내 마음, 내가 못 보던 내 마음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clears throat> 어, 못 보다가 딸이랑 같이 한 달을 사니까, 어, 그런 같은 상황에서 늘 다른 것들이 나타나는 걸 보면서, 어, 보면서 어떻게 해요? 어, 먼저 그, 그 사람의 뭘 어떻게, 뭐 어떻게 해서 평화를 얻으려고 하지 말고, 그지? 아, 그 친, 그 딸을 통해서 또는 엄마를 통해서 뭘 봐? 나한테서 일어나는 나를 보는 거예요. 나를. 나를 본다는 것은 나를 뭘 봐요? 거울 보고 날 보면 뭘 봐? 겉모습, 이거는 껍데기에 불과해. 껍데기. 그냥 겉모습은, 어, 나의 구성하는, 나를 담는 그릇에 불과한 거지, 이제. 그것만 보고 어떻게 나를 알 수가 있어요? 나를 안다는 것은 어떤 상황이 일어났을 때 그때 일어나는 나의 생각이나 나의 어떤 느낌이나 내가 어떻게 하고 싶어 하는가, 이런 마음을 보는 것을 나를 본다고 해요. 그리고 그런 나를 자꾸 자꾸 봐야 나에 대해서 이해하기 시작하는 거지, 이제. 예. 내가 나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면, 음, 내가 나도 이해를 못하는데 어떻게 상대를 이해하겠어요? 상대를, 상대를 볼 때 내가 일어나는 그 나를, 에, 보려고 하는 노력을 끊임없이 하는 거지. 예, 끊임없이. 음, 그거를, 어, 이제 아까 우리 반야심경 할 때 나를 비춰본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나를 비춰보고, 그래야만이 어때요? 내가 내가 어떤 마음이 일어났을 때 그 마음을 어떻게 해요? 내려놓을 수도 있고 또는 잡을 수도 있는 거지. 좋은 마음은 잡고 선한 마음은 잡고, 그러니까 선한 길로 가려고 하는 마음이 일어나면 그것은 따라하고, 또 악한 마음으로 일어나려고 하는 것은 그것은 음, 잡으려고 하지 않으면, 음, 그것만 하면은 어, 우리 삶에서 내가 사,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점점 선한 길로 조금씩 조금씩 갈 수 있대요. 음, 그거를 이제 <clears throat> 그걸 이제 알아차린다라고, 알아차린다. 뭘 알아차려? 어떤 상황이 됐을 때 나한테서 어떤 마음들이 일어나는가, 그것을 알아차리는 게 가장 중요하대요. 아시겠죠? 예. 그리고 그런 마음에서 항상 두 가지로 마음이 쪼개지는데, 그 두 가지 마음이 일어났을 때 그 두 가지를 다, 예, 그거는 다 뭐예요? 음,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나를 어디로 끌고 가는 거예요? 힘든 곳으로 끌고 가는 마음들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끌고 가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따라가요, 말아요? 음, 어, 그거, 그거 따라가면 고생길이라, 이제. 예, 고생길인 줄 알면 따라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그래서 부처님의 지혜는 다른 게 아니고 그걸 따라가면 고생길로 간다는 것을 아느냐 모르느냐, 예, 그걸 아는 걸 지혜라고 해요. 음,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순식간에 그런 마음을 따라간다는 거죠, 이제. 오늘 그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일상에서 이 관계 속에서 이렇게 내 주변의 사람들, 또 특히 가까이 있는 사람들, 가까이 있는 사람들하고 가까이 있어 보면 다른 게 나타나요. 예, 멀리 있을 때는 별 상관이 없어. 다른지도 몰라. 근데 같은 상황에서 자꾸 뭘 보면 다르다라는 게 보여. 보일 때 그걸 어떻게 우리가 봐야 되냐. 저 사람이 나와 다르다라고 보는 것이 아니고 뭘 봐요? 음, 내한테 이런 음, 업식들이 수, 수백 생 동안 그 상황에서 느끼는 이 마음이, 이런 마음들이 이, 내가 못 봤던 이런 마음들을 내가 습관을 가지고 있구나. 아, 이것을 보는 것이 이 생에 그 태어난 그 가치예요, 가치. 예, 그거를 몰라서 이 생에 태어났고, 그거를 이 생에 태어나면서 자꾸 자꾸 매일매일 일어나는 그 마음을 보는 것이 나를 보는 것이고, 나를 아는 것이고, 나를 이해하는 것이고. 그래서 얼마나 이 생을 마치고 돌아가실 때 나에 대해서 얼마나 그 분명하고 명료하게 아는가. 나를 알아야 안 만큼 내려놓을 수 있거든요. 안 만큼 이 세상 떠날 때 아무 정말로 홀가분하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안 만큼. 모르면 끝까지 놓지 못해요. 왜 끝까지 못 놓느냐? 그 마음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충분하게 보고 충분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옷을 벗어던지지 못하듯이 나라고 하는 것을 벗어던지지 못한다는 것이지. 그래서 아, 오늘 이제 <clears throat> 어, 잠깐 음, 말씀드리는 거지만 그 또 어, 다음 주 한 주 사시는 동안에 에, 그런 나를 자꾸 보는, 남 탓하지 않고 어, 바깥에 원인이 있다 하지 않고 어, 나를 자꾸 내 마음을 보는, 그리고 상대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통해서 그 내 마음을 보는 기회를 준다 이렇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도반을 늘 스승으로 생각하고 도반을 통해서 나를 보는구나, 당신을 통해서 나를 봅니다. 이렇게 일주일 보내면 좋겠습니다. 자, 서로 옆에 분한테, 옆에 분은 같은 상황에 늘 보지 않지만 그래도 연습을 해야 되니까 당신은 나의 거울입니다. 이렇게 인사해봐요. 음, 당신은 나의 거울입니다. 또 당신은 나의 스승이십니다. 음, 감사합니다. 또 덕분입니다. 예. 아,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그, 어, 부처님이 공부하는데 우리를 자꾸 수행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스승보다도 도반이 백 퍼센트라 하는 게, 도반을 통해서 함께 사는 사람을 통해서 내 마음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에, 그렇게 에, 옆에 있는 사람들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귀하게 생각하면 에, 좋겠습니다. 그리고 에, 그 사람을 바꾸지, 바꾸려 하지 않고 내가 마음이 바뀌면 그 사람이 알아요. 그 사람을 먼저 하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을 좀 미워하다가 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을 놓잖아요. 사람은 바로 느낍니다. 말 안 해도 알아.
강아지도 지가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바로 알아요. 사람은 더 잘 알아요. 그러니까 불편한 관계가 계속된다는 거는 내가 상대를 불편하게 느끼기 때문에 상대가 불편해하는 거죠. 그래서 나를 먼저, 우리 보현행 늘 하잖아요. 내가 먼저 그분에게 미워하고 그런 마음을 내가 놓을 때 바로 그 마음은 사라진다는 것을 같이 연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오늘 그 우리 영도 스님은 불자들을 마음으로 이렇게 품었던 스님이세요. 스님의 은덕으로 아까 이렇게 또 그 스님의 뜻을 잘 그 이어서 우리 박영희 보살님이 또 큰 마음을 출연을 해줘서 이렇게 법인이 설립됐고, 그리고 이렇게 또 향산 스님께서 이 도량을 법인에 기부하셔서 이렇게 우리가 근 뭐 이십 년 넘게 이 도량에 잘 수행하고 공부할 수 있습니다. 항상 그거를 감사하게 생각하고 우리가 잊지 않고 이렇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 <clears throat> 음, 조금 이제 이전할 그 계획이 있는데, 그거는 뭐, 어, 이제 좋은 일이냐 나쁜 일이냐 자꾸 생각이 이렇게 가면 안 돼. 그냥, 에, 감사한 인연이고, 어, 또 이제, 어, 저기 대신동, 서대신동에 이제 이백삼십 평 그 도로가에, 어, 어제도 가봤는데, 어, 땅이 반듯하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옮기는데, 어, 옮긴다고 뭐 걱정하지 마시고, 음, 천천히 되겠지 뭐. 그 천천히 되고, 어, 사람들이 이제 걱정을 많이 해요. 제가, 음, 제가 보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잘 안 보이나 봐. 그래서 그냥 뭐, 음, 근데 이제, 어, 그 늘 매일매일 생각합니다. 그, 아, 아, 그냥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어, 에, 뭐, 안 될 것 같은 일이 없었잖아요. 그 지금까지 잘 오고, 어, 그런 그 다들 지혜를 모아서 그렇게, 어, 그리고 또 뭐 어떤 분들은 지금 이사 갔냐고 묻더라고. 그래서 아직 이제 십일월이나 십이월 돼야 이제 땅을 팔 것 같고, 내년 한 뭐, 어, 동지쯤 돼야 이사를 갈 것 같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신행생활 하시고, 또 우리 법당에 있는 요대로 그 장소만 바뀐다고 그대로 갈 거니까 어, 큰 변화는 없습니다. 신행생활 하시던 대로 그대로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희스님 또 일봉스님 또 우리 일담스님 어디 갔지? <laughs> 그 이제 다들 우리 밝고 건강하시고 지혜로운 스님들 잘 계시니까 같이 함께 가고, 어, 그리고 오늘 그 합창도 그렇고, 어, 너무 듣는 분들을 하는 분도 참 좋지만, 음, 듣는 분들이 어, 참 잘 이렇게 마음을 모아서 경청을 잘 했어요. 항상 두 양쪽이 다 갖춰져야 좋은 그 법회가 되는데 오늘 합창도 너무 훌륭했고, 어, 우리 이렇게 함께 듣는 여러분, 어, 너무 마음을 집중해서 잘 들어줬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한마디 아까 어, 저 우리 온연등아 보살님이 수석 부회장이라고 했는데, 원래 이제 일 년에 한 번 그 이제 소임자들이 이렇게 변화가 있는데 이제 큰 불사를 앞두고 있어서 내년 불사할 때까지 이렇게 법회별 소임을 그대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을 잘 살, 이렇게 보필을 할 것이고, 에, 근데 자꾸 그 그냥 어, 지금 이제 저는 이제 칠십인 줄 알았더니 연세가 조금 더 되신 것 같아서 언제 뭐, 어, 자꾸 부회장만 하는 건 그렇고, 또 바깥에 인연을 한번 생각을 했었는데 에, 누군가에게 기회를 주면 인연이 되지 않을까 했다가 제가 음, 참 바보 같은 생각을 했더라고. 너무 어리석었고, 지금 여기에 계신 분들이 충분하고 그걸로 이미 소중하고, 어, 여기 우리 대부장 보살님 또 신행아 보살님 우리 노보살님들, 에, 그 보석이 우리 절의 보석은 여러 오래도록 함께 해온 여러분들입니다. 에, 그 보석이 되는 것이 조개, 조개의 그 보석이 뭐라카지 하얀 거?
진주, 진주가 되는 과정이 온갖 그 삶의 어려움 그런 것들을 다 견뎌내서 그걸 다 견디고 견디고 해서 보석이 되잖아요. 미타선은 매일매일 뭐 이런 사, 그 속에서 얼마나 많은 오온의 그런 게 있었겠어요. 그렇지만 끝까지 이렇게 함께 해준 것이 저희한테는 미타선원 안에서의 보석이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 원연등화 보살님 또 언제 또 회장할지 모르니까 이제 오늘부터 회장님으로 부릅시다. 네, 회장님. 네. 아, 늘 사실은 여 다 어르신들 뭐 중심에 계시지만 원연등화 보살님은 <clears throat> 늘 합창도 또 이렇게 꾸준히 너무 십몇 년을 해주시고 또 그때 사찰음식 뭐 또 선화반 뭐 해, 뭐든지 해도 그 안에 항상 그 성실하 이렇게 제일 열심히 그 이렇게 존재해 주시는 것만 해도 그런 역할들을 충분히 해오셨는데 어, 정말로 그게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여러분 모두 우리 절에 다들 보석 드리세요. 옆에 분에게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네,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